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네, 청도군 매전면 예전이라는 곳에 있는 어, 너무나 예쁜 통나무 어, 전원주택입니다. 어, 우리 집 뒤쪽으로는 산이 접하고 있고요. 우리 집 앞에는 너무나 멋진 어, 동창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 전망이 너무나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네, 명당입니다. 네, 이곳은요, 어, 토지는 이렇게 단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지금 어, 입구에 우리 주차장이 있고요. 이것도 모두 포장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기에 어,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네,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 여러 대를 댈 수 있습니다. 최소 세 대 이상은 댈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곳은요, 계단으로 올라가는 돌계단을 어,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또 어, 우측에도 바로 차를 댈 수 있는 또 길이 또 있습니다. 그쪽에도 대문이 나여져 있고요. 네, 이렇게 단차게 있는 토지이고 중간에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텃밭 공간 충분하고요. 그리고 어, 주변으로는 조경수와 과실수가 함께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네, 삼 단으로 되어 있고요. 모두 다 네, 음, 튼튼한 조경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돌은 모두 다 자연석이고요. 이렇게 또 정겨운 어, 샘문이 또 있습니다. 이곳을 올라와 보시면 어, 우리 오늘 전원주택 어, 나옵니다. 이곳은 너무나 멋진 어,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톡 트인 전망과 저 멀리에 바라다 보이는 동창천이 한눈에 들어오고요. 어, 전혀 막힘이 없고 영구 조망을 가지고 있는 너무나 아름다운 오늘 우리의 집입니다. 앞쪽 데크를 굉장히 이렇게 넓게 이렇게 빼놓으셨고, 그리고 어, 데크 위에는 어, 편히 쉴 수 있는 네, 나무 테이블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크 위에는요, 비가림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비 오는 날에도 멋진 경치와 함께 네, 자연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어, 디딤석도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이것은요, 어, 토지의 면적은요 사백이십사 평이고요. 그리고 건평은 스물여섯 평입니다. 본채 스무 평, 별채 여섯 평 해서 통나무 구조의 네, 항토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마당 앞쪽에 아주 멋진 그네가 되어 있고요. 네, 우리 집 오른쪽에 어, 모습이고, 그리고 아까 돌계단 말고도 네, 이 도로를 사용해서 어, 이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쪽에도 네, 대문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튼튼하게 석축이 잘 쌓여져 있고, 네, 왼쪽에도요 나무 어, 테이블이 되어 있습니다. 야외용 테이블이 되어 있고, 이곳에서도 네, 어, 차 한잔 하시기에 너무 좋은 공간인 듯 합니다. 집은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굉장히 멋스러운 우리 오늘 전원주택 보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곳은 통나무 구조입니다. 통나무 구조에 지금도 어, 나무 마감이기 때문에 굉장히 나무 냄새가 많이 나고요. 본채는 스무 평입니다. 넓은 이렇게 어, 거실이고요. 층고도 천장이 높습니다. 그래서 시원해 보이고, 이 집의 어, 장점은 통유리가 되어 있어서 어느 쪽을 보셔도 멋진 전망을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거실은 굉장히 어, 시원합니다. 넓고요. 네, 통창에서 바라다보는 아주 멋진 전망 네, 보고 계시고요. 네, 앞쪽에 보이는 저 멀리 네, 산 조망과 강 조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거실에는 아주 멋스러운 네, 벽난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은 일자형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이 수납 공간 충분할 거라 보입니다. 이곳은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에 어, 지어진 집입니다. 그리고 집 상태가 깨끗한 이유는 주로 주말용으로 사용하셨기 때문에 집 내부랑 굉장히 깨끗하고요. 우리 주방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고요. 이 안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와 있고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있습니다.
네. 현재도 네, 주말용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네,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우리 거실 위에 다락방입니다. 나무 계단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네, 이곳에서도 네, 보시면 창으로 어, 내려다 보이는 멋진 전망 이곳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주로 어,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시면 맞겠다 싶고요. 아니면 어, 따로 이렇게 민박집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어, 본채는요, 어, 넓은 안방이 하나 있습니다. 어, 방 하나와 넓은 거실이 있고 주방과 다용도실이고요. 네, 이곳에도 큰 창 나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어서 네, 좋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타일을 네, 깔으셨습니다. 네, 본채에 있는 어, 화장실입니다. 겨울에는 어, 난로 하나만 떼셔도 어, 굳이 난방은 필요 없을 듯 하고요. 이곳은 어, 난방은 기름보일러입니다. 전망 하나 너무나 끝내줍니다. 정말 아름다운 전망. 내려다보는 이 경치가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네, 별채의 모습입니다. 항토방이고요. 이곳에도 불 때는 방입니다. 이곳은 불 때는 방이고요. 크기도 약간 큰 편이고 너무나 깨끗하고 천정에 네, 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방에도 별채에도 이렇게 보시면 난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여질 것 같은 난로입니다. 어, 항토방에도 네, 어, 간단하게 주방, 미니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도 화장실이 하나 돌아져 있고요.
손님 오실, 어, 손님 이 방에 거주하시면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화장실과 네, 미니 어, 주방이 하나 있어서 어, 좋을 듯 하고요. 이것도 깨끗하게 관리가 너무나 잘 되고 있습니다. 어, 들어오신 다음에 크게 손볼 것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고요. 이곳에 그리고 너무나 멋진 어, 바깥에 이렇게 또 다른 별채가 있습니다. 네, 온도막인데요. 네, 사계절 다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창을 어, 창문을 다 달아놨기 때문에 겨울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비오는 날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 창 사이에 방충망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어, 문 열어 놓으시고 여기서 시간을 보내셔도 좋은 공간인 듯 합니다. 이곳은 사면이 다 볼 수 있는 너무나 멋진 어, 공간입니다. 그리고요, 또 우리 집 왼쪽으로는 또 다른 정원이 있습니다. 이곳에도 갖가지 조경수가 있고요. 만약에 텃밭이 더 필요하시면 이곳에 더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경계는 대략적으로 저 뒤쪽에 보시면 어, 그 대문 나와 있는 그쪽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이곳의 필지는 세 필지입니다. 대지는 이백사십육 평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이 임야이고요. 백칠십팔 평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 평수는 사백이십사 평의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어, 이곳에 어, 건폐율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추가 건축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용도에 맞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어, 건폐율 사십 퍼센트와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어, 너무나 정원을 관리를 잘 하셔서 아주 깨끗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동네 끝자락에 나홀로 있는 어, 올라앉아 있는 어, 아주 멋진 전망을 가지고 있는 어, 집이고요. 어, 주변에 전혀 민원 발생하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어, 내려다보는 전망, 영구 조망을 가지고 있고요. 뭐 앞쪽으로 건축물이 들어설 그거는 없을 걸로 보이고요.
어, 아주 멋스러운 통나무 집으로 지어진 어, 아주 멋진 오늘 주택입니다. 어, 집 어디 둘러봐도 너무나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불때는 황도방에 있는 아주 멋스러운 오늘 우리 집, 네, 전면입니다. 네, 이것은요, 토지 면적 사백이십사 평에 건평은 스물여섯 평입니다. 그리고요, 어, 나 홀로 있는 어, 주택입니다. 내려다보는 아주 멋진 경치를 가지고 있는 통나무 구조의 어, 오늘 너무나 예쁜 주택입니다. 이곳의 매매 금액은요, 삼억 오천에 나와 있는 오늘 매물이고요. 네, 긴 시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김정은이었습니다.